안녕하십니까. 맨눈으로 세상의 흐름 읽어드리는 Why Times 정세분석의 추부길입니다. 미국 무인기가 흑해 상공에서 러시아 전투기하고 충돌해가지고 추락을 했습니다. CNN이 미국 시간으로 15일 보도한 바에 따르면 이 패트릭 라이더 국방부 대변인이 브리핑을 통해서 14일 오전 7시쯤에 러시아의 수호이 27 전투기가 미군 드론 MQ-9의 프로펠러를 강타해서 드론을 공해상으로 추락시켰다라고 밝혔습니다. 여기서 수호이 27은 러시아 공군에서 운영하는 주력 전투기 기종 중 하나이고요. 리퍼라는 이름이 붙은 MQ-9은 정찰과 공격이 둘 다 가능한 미국의 무인기입니다. 라이더 대변인은 이어서 러시아 전투기가 충돌 전에 미군 드론 앞에서 30에서 40여 분간 드론 인근을 계속 비행하면서 여러 차례 연료를 뿌리고 난폭하게 비행했다 그러면서 이 사건은 위험하고 비전문적이며 역량이 부족하다는 것을 보여준다라고 비판했습니다. 제임스 헤커 미 유럽 공군사령관도 MQ-9은 국제공역에서 일상적인 작전을 수행하던 중 러시아 전투기하고 충돌해가지고 완전히 손실됐다 그러면서 이 러시아 측의 안전을 도외시한 비전문적 행위로 두 항공기 모두 추락할 뻔했다라고 밝혔습니다. CNN은 미국과 러시아의 군용기가 물리적으로 충돌한 건 지난해 2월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이후 처음이라 그러면서 이로 인해서 양국 간의 긴장이 고조될 것으로 보인다라고 관측을 했습니다. 라이더 대변인도 이 항공기 차단, 그러니까 인터셉트 행위가 드문 일은 아니지만 대부분 상대 항공기 정체를 파악하기 위해 안전하고 전문적인 방식으로 진행된다라고 설명했습니다. 라이더 대변인은 MQ-9은 우크라이나 전쟁 전부터 흑해 지역을 비행해 왔다 그러면서 중요한 이 국제수로인 흑해의 국제공역에서 미군이 임무를 수행하는 건 이례적인 일이 아니다, 이렇게 지적을 했습니다. 이어 추락한 무인기가 이 우크라이나 영토하고는 확실히 거리가 있었다라고 덧붙였습니다. 존 커비 백악관 국가안전보장회의 NSC 전략소통조정관도 러시아의 방해 자체가 드문 일은 아니지만 이번 사태는 위험하고 전문적이지 않으며 무모했다는 점에서 특별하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이어서 미국은 흑해 상공에서의 비행을 계속할 것이라 그러면서 흑해는 어느 한 국가에 속한 지역이 아니다라고 강조를 했습니다. 미국 국무부는 이날 추락과 관련해서 아나톨리 안토노프 주미 러시아 대사를 국무부로 초치를 했고, 린 트레이스 러시아 주재 미국 대사도 러시아 외교부에 항의를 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안토노프 대사는 미 국무부에 우리는 미국과 러시아 사이 어떤 대결도 원하지 않는다라고 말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반면 러시아는 미국 측 주장을 반박했습니다. 이날 러시아 타스통신에 따르면 러시아 국방부는 미국의 MQ-9 무인기가 크림반도 인근 흑해 상공에서 러시아 국경 방향으로 비행하는 것을 발견했다 그러면서 무인기가 러시아의 특수군사작전, 그러니까 우크라이나 전쟁을 그렇게 말하는 거죠. 이 특수군사작전을 위해서 임시로 설정한 공역의 경계를 침범했으며 조종력을 상실하고 강하다가 수면과 충돌했다라고 밝혔습니다. 또 러시아 항공기는 무기를 사용하거나 무인기와 접촉하지 않았으며 러시아 전투기는 비행장으로 안전하게 귀환했다라고 주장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미군의 MQ-9 드론이 흑해 상공을 비행한 이유는 과연 뭘까요? CNN에 따르면 흑해 상공에서의 미군에 의한 정찰 업무는 국제영공에서 이루어졌고, 특히 지난 2014년 러시아가 크림반도를 무력 합병한 이후에 강화된 것으로 보입니다. 일단 러시아는 미군 드론이 비행한 지역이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하면서 이름 붙인 특별군사작전의 감시구역이라고 이렇게 칭을 합니다만은 이건 어디까지나 러시아 일방적인 선언일 뿐 국제적으로 통용되는 것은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미군이 그동안 정기적으로 흑해에서 정찰 활동을 해왔다는 점입니다. 그런데 지금까지는 러시아가 인지를 못해서인지는 모르겠지만 시비를 걸지 않고 있다가 이번에 급기야 충돌을 통해서 격추시키는 일까지 벌어진 겁니다. 러시아가 미군의 무인기에 대해서 이렇게 민감한 것은 미국이 드론으로 정보를 수집해가지고 이 정보를 러시아를 공격하는 우크라이나 측에다가 전달하고 있다고 보기 때문에 그런 거죠. 타스통신에 따르면 아나톨리 안토노프 주미 러시아 대사는 전날 이 사건과 관련해 내놓은 성명에서 이 같은 주장을 펼쳤습니다. 그는 미국 무인기가 매일 흑해 해역에서 유사한 비행을 해왔다고 밝힌 존 커비 미 백악관 국가안전보장회의 전략소통조정관의 발언을 언급하면서 그들은 미국에서 수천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서 뭘 하는 것인가? 첩보용 정보 수집 활동을 하고 있는 것이 분명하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정보들은 이후에 우크라이나 정권이 러시아군 전력과 러시아 영토를 공격하는 데 이용되고 있다라고 강조를 했습니다. 안토노프 대사는 또한 가령 뉴욕이나 샌프란시스코 인근에 러시아의 공격용 드론이 나타났다면 미 공군과 해군의 반응은 어땠을까라고 반문한 다음에 미군은 이 드론의 자국 영공과 영해 침입 저지를 위해서 단호한 행동을 취했을 것으로 확신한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이어서 미국이 미디어를 통한 선전전을 자제하고 러시아 국경 인근에서의 비행을 중단해야 한다는 것이 러시아 입장이다라고 강조를 했습니다. 자, 이런 점에서 우크라이나의 올렉시 다닐로 국가안보 국방위원회 서기는 이번 사건에 대해서 흑해에서 러시아가 일으킨 이번 사건은 푸틴이 분쟁을 다른 당사자로 확장할 준비가 돼 있음을 보여주는 방법이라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이런 올인 전략의 목적은 언제나 판돈을 키우는 데 있다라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니까 러시아가 확전을 꾀하고 있다라고 본 겁니다. 그러나 현재까지 정황을 볼 때 러시아군이 의도성을 가지고 미군 드론과 충돌한 것은 아닙니다만은 미국을 향한 경고의 성격은 분명히 숨겨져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러시아도 서둘러 이 문제의 진화에 나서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본 겁니다. 15일에는 미국과 러시아 양국의 국방장관이 전화통화를 갖고 이 사건에 대해 논의를 했습니다. 이번 통화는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이후 세 번째입니다. 이 통화는 오스틴 장관의 요청으로 이루어진 것으로 서로 의도를 정확히 파악하고 긴장 고조를 막고자 했던 것 아니냐, 이런 관측이 나왔습니다. 그러나 자세한 통화 내용은 공개되지를 않았습니다. 다만 로이드 오스틴 장관은 이날 러시아의 군용기를 안전하게 운용하라 그러면서 러시아는 또 다른 실수를 범하지 말아야 할 것이다, 이렇게 경고를 했습니다. 그렇다면 미국은 과연 흑해에 추락한 이 무인기 잔해에 대한 인양 작업을 시도할까요? 일단 러시아의 타스통신은 15일 러시아가 자국 전투기와 충돌 후에 흑해에 추락한 미국의 무인기 회수를 추진한다라고 보도를 했습니다. 니콜라이 파트루셰프 러시아 국가안보회의 서기는 이날 국영방송 러시아 온과의 인터뷰에서 우리가 무인기 잔해를 회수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해야 하는 일이고 분명히 할 것이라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물론 나는 회수 작업이 성공적이길 바란다라고 덧붙였습니다. 세르게이 나리시킨 러시아 대외정보국 국장 역시 같은 인터뷰에서 러시아는 그런 기술적 능력이 있다고 믿는다라고 주장했습니다. 러시아가 이 드론을 회수할 경우에 미국의 민감한 감시 기술이 러시아에 넘어갈 수도 있다 하는 우려가 제기가 됩니다. 여기에 대해서 미국도 일단 무인기의 잔해 수거 작전에 나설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CNN은 15일 정보 감시 정찰 목적으로 비행 중이었던 MQ-9 드론이 습득한 정보를 러시아는 가로채기 위해서 또 미국은 이를 막기 위해서 줄다리기를 벌이고 있다라고 보도를 했습니다. 미국은 국제공역에서의 통상작전을 진행 중이었던 만큼 자국 자산을 지키겠다는 입장입니다. 존 커비 백악관 국가안보회의 전략소통조정관 이날 CNN 인터뷰에서 러시아의 움직임을 의식한 듯 드론은 흑해의 아주 아주 깊은 물속으로 떨어졌다 그러면서 우리는 여전히 회수 시도가 실시될 수 있을지를 평가하고 있지만 없을 수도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미 해군 당국은 이 잔해를 회수하는 것은 가능성이 높지 않은 것으로 보고 있다라고 미 언론들은 전했습니다. CNN은 이어서 드론이 러시아 전투기와 충돌한 이후에 흑해로 떨어지기 전에 러시아가 드론을 회수해서 기밀 정보를 수집할 가능성을 차단하기 위해서 원격으로 민감한 소프트웨어 등을 삭제했다라고 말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영국의 더 타임스는 16일 흑해에 추락한 미군의 무인기가 수심 5,000피트, 그러니까 한 1,500m의 해상에 추락하기 때문에 수거하기는 힘들 것이다, 이렇게 보도를 했습니다.
자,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일단 미국과 러시아 사이의 긴장은 고조될 수밖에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미군 유럽 사령부는 이번 사건이 오판을 통해서 의도치 않은 확전으로 이어질 수 있다라고 경계를 했습니다. 러시아는 이번 사건을 계기로 해가지고 우크라이나 전쟁 배후에 미국이 있다는 점, 그리고 미국의 무인기를 러시아가 추락시켰다, 이런 점들을 러시아 국민들에게 대대적으로 선전선동하는 계기로 삼을 것으로 보입니다. 와이타임즈 정세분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